자, 이더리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이더리움이 최근 며칠 사이로 좀 반등하나 싶었는데 또다시 이렇게 음봉 캔들 만들면서 밀리고 있다 보니까 요거 진짜로 반등하는 거 맞는지, 혹시라도 이전처럼 올라간 척 하다가 그냥 밀려버리는 그런 흐름 아닐지 은근히 이 사이에서 걱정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특히나 지금 자리에서 그냥 조금 올라왔을 때 손절하고 말아야 되는 건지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셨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번 영상에서 우리가 지금 만들어진 흐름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정말 상승으로 갈 수 있는지를 확실하게 정리해드리면서 우리가 이 안에서 가져갈 수 있는 매매 전략까지 전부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이 구간에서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매수 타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어디까지 끌고 와서 매도할 수 있을지까지 전부 다 정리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이더리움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간에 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 함께 응원하는 마음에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나오는 이 차트의 흐름 가격만 보시면은 지금 반복적으로 고점들은 내려가고 저점들도 내려가는 전형적인 하방 추세의 흐름이 맞는데, 자, 그렇지만 우리가 지난 하락 과정과 지금의 과정을 비교해 보시면은 확실하게 다른 것을 우리가 보실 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 과거에는 이렇게 한번 지지를 받아주던 매물대를 한번 이탈하고 나면은 반등이 났을 때 반등이 그 근처까지도 못 가고 다시 밀려버렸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한번 지지를 받아준 이 매물대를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해주면서 요 며칠 사이로는 실제로 돌파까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가격이 내려가는 그런 조정이 아니라 단지 옆으로 횡보하면서 시간만 죽이는 기간적인 조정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 조정 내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물량들을 잡아봐야 주가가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재미가 없을 수밖에 없고, 오히려 우리가 이런 지루한 구간에 견디지 못하고 물량들을 팔아버리는 순간 주가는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이 기간 조정이 언제 시작돼서 언제 끝나는지 우리가 요거를 반드시 알고 가실 필요가 있는 건데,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걸 보기 위해서 지금 주봉의 흐름으로 넘어오시면은 지난 조정과에도 어떻습니까? 결국에 주가가 크게 빠지고 난 다음부터는 다시 반등으로 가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일이 걸린다는 것을 실제로 보실 수가 있어요. 작년만 하더라도 지금 보다시피 거의 지금 3달에서 4달 사이에 시간이 걸렸고, 마찬가지로 직전에 이 조정 구간에서 적어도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의 시간은 걸렸다는 것을 우리가 실제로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큰 폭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만들어진 기간 조정이 적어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갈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그냥 무작정 기다리실 필요는 없고 정확한 반등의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지난 하락간에 특징적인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 아래 보이시면은 이렇게 꼬리가 길게 달린 역망치형 캔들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역망치형 캔들에서 최근 대비해서 거래량까지 크게 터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진 역망치 캔들이 나왔을 때에는 확실한 바닥의 시그널이 되기 때문에 실제 주가도 이 구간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거의 빠지지 않은 상태로 빠르게 반등의 추세가 나와준 것을 실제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도 이런 패턴이 나오게 되면은 빠르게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건데, 지금 일단은 캔들의 모양은 비슷하지만은 거래량이 어때요? 최근 대비해서 오히려 줄어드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낮으면은 신뢰도가 낮기 때문에 올라간 척하다가 또다시 주가를 크게 밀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는 4시간봉 흐름을 통해서 확실하게 타이밍을 잡아갈 수가 있는데, 일단 우리가 두 가지 플랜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지금 반복해서 가격들을 잡아주는 바닥의 매물대가 있다 보니까 이번에 다시 만들어가는 조정 구간에서 최저점 공략을 하시는 방법, 아니면은 한번 이렇게 크게 급락을 만들고 다시 주가가 급반등을 만드는 가운데 거래량이 터지는, 한마디로 주봉상에서 역망치형 캔들을 만드는 그런 포인트를 공략해야 된다는 거죠. 저는 사실상 이 두 번째 플랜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당분간 여러분께 이더리움 영상으로 꾸준하게 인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급등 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타점들이 나왔을 때에는 최대한 빠르게 영상 내에서 공유를 드리면서 실제로 이런 가격들이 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도와드릴 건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만들어지는 이 반등의 시세 놓치지 않고 함께 수익 구간까지 준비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하단에 보이시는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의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내에서 강조드리고 있는 이런 포인트가 실제로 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실질적인 도움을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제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여러분들 연락처가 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에 잡아갈 수 있는 정확한 타점들 나왔을 때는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 대응 문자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과 타이밍을 잡아갈 수 있다라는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자, 게다가 저희 채널에서는 지금 시장이 굉장히 어지럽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함께 공략하면서 함께 수익까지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래서 최근에 어떤 종목들을 매매했는지 잠깐만 예시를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다시피 지금 지표가 잘 안 보여서 제가 하얀 화면으로 돌아왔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바로 아래 보이시는 검은색 세력 매물대와 그 위에 있는 빨간색 급등 라인이 보이실 텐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세력 매물대 밑에 있을 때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지 않다가 이 매물대 위로 올라갔을 때부터 천천히 물량들을 매수해 가는데, 본격적인 파동은 이 급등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거래량도 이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라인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1차로 물량들을 잡아가는 포인트, 그리고 주가가 급등 나오는 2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까지 해서 충분히 물량들을 싸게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요거 말고 제가 몇 가지 더 보여드릴 건데, 최근 상승을 크게 만들었던 리스크도 마찬가지죠. 지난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1차 매집을 완료하고 그 다음에 급등 라인을 돌파하자마자 주가가 완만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큰 파동이 나온 것을 우리가 실제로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상장했던 신규 종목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요걸 통해서 적용해 볼 수가 있는데, 주가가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확실하게 하방의 흐름이 횡보로 전환된 모습이고, 이제는 어때요? 정확하게 급등 라인을 돌파하기 일보 직전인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라인을 돌파할 때 마찬가지로 모나드도 물량들을 잡아가면은 굉장히 큰 수익이 달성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비트코인도 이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최근에 한번 크게 상승을 만들고, 지금은 어때요? 다시 한번 이 매물대 밑으로 내려오는 단계다 보니까 다시 하방의 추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결국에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잡고 있는 매물대 위로 주가가 올라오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러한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이건 제가 여러분들께 무슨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우리가 물량들을 잡았어야 됐고 여기서 팔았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는 타점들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다음에 만들어지는 반등의 포인트 안에서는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100마디 말로 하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실질적인 수익까지 내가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 제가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중요한 타점들이 나왔을 때 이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정확한 급등의 포인트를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저랑 함께 확실한 타점들을 공략해서 수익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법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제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거 문자나 보내는 거 어렵지도 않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꼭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앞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반등 타점까지 함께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러한 타점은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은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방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타이밍을 놓치시게 되면은 나중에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타이밍이 애매해질 수 있단 말이죠. 결국 우리가 시간과 타이밍이 생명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게끔 미리미리 저한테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꾸준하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최대한 수익이 날 수 있는 정보들 꾸준하게 챙겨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